부부 사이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말 10가지. 부부 사이거나 장기간 연애 중일 때 하지 않고 묻어두는 게 나은 말이 있다. 결혼 세라피스트 등 전문가들이 지금부터 당신이 절대 해서는 안 될 말 10가지를 골랐다. 1. 당신은 절대 설거지를 안 하지. 늘 그릇들을 그냥 놔두잖아. 설거지뿐 아니라 다른 것도 마찬가지다. 주제가 뭐든 간에 절대, 늘 같은 단어들을 써서 싸잡아 비난할 경우 거의 언제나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 싸움이 커지는 것이다. 심리연구에 의하면 당신의 일반화가 틀렸을 가능성이 크다고 한다. 흑백인 것은 없기 때문에 아내가 늘 늦는다고 하거나 남편이 언제나 이기적이라고 하는 말은 옳을 수가 없다. 이런 유형의 발언은 검사-피고 같은 역학을 만들 뿐인데 그것은 결혼 생활에 바람직하지 않다. 2. 당신은 꼭 당신 어머니 같이 말해. 다툴 때는 눈앞의 주제만 이야기하고 당신 두 사람에만 초점을 맞추어라. 상대방 가족에 대한 심술궂은 비교는 공정하지 못하고 궁극적으로 당신들의 문제에서 논의가 벗어나게 만든다. 부모에 대한 언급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부부의 능력을 방해하는 악의를 품은 공격으로 변하기가 쉽다. 3. 당신은 당신이 누구보다 낫다고 생각하지. 절대로 당신의 생각을 상대의 생각인 것처럼 말하지 말라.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생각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으므로 이런 가정은 입 밖에 내지 말라고 조언한다. 이런 말은 상대를 화나게 한다. 당신의 배우자는 당신의 비난이 사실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이다. 당신의 말은 당신이 배우자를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걸 암시한다. 한 문장으로 두 가지 고통을 주는 격이다. 4. 나 살찐 것 같아. 체중이나 외모 변화에 대한 질문은 결혼에서 가장 오래된 수류탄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한다. 이 질문의 숨은 당신의 진의는 난 내가 살쪘다는 거 알아. 난 내 외모 때문에 기분이 나쁘고 내가 내 지금 상태가 괜찮다고 말해줘야 해이다. 이런 종류의 질문들은 개인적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고 배우자에게 조장자 역할을 강요하는 것이다. 5. 당신 살쪘어. 배우자의 외모에 대한 직설적이고 부정적인 언급 역시 해서는 안 된다. 육체적 외모에 대한 건설적이지 않은 비판은 최악이다. 당신의 배우자가 만족스럽지 않다, 별로다, 흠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고통스럽다. 6. 당신은 형편없는 부모, 가장, 연인이야. 배우자의 가족 내 혹은 직업의 역할을 깎아내리는 것은 특히 치명적이다. 자기 정체성에 대한 부정적인 발언은 무척 치명적이다. 이런 역할은 아주 중요하고 민감하다. 여기에 의문을 던지면 우리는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느낌을 받는다. 그런 말들은 잊어버리기가 어렵다. 7. 난 내가 그러는 거 정말 싫어. 가족들이나 친구들 앞에서 혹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배우자를 깎아내리는 것은 절대 금기이다. 이 경우 당신은 사람들이 당신 배우자에게 등을 돌리게 만드는 것이다. 그보다 나쁜 게 있을까? 이런 경계 위반에서 회복하기란 힘들다. 분한 마음이 들고 신뢰가 사라진다. 8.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야.
그냥 직장 동료야. 결혼 생활 중 당신이나 배우자가 다른 사람에게 살짝 반하는 일은 피하기가 거의 불가능하다. 만약 그런 일이 생기면 솔직히 말하라. 당신의 감정을 최소화하는 발언으로 덮어버리려 하지 말라. 당신이 반한 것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문제의 싹을 자르는 제일 좋은 방법은 배우자에게 짧고 간단하게 알리는 것이다. 남편에게 이렇게 말해보라. 어처구니 없이 들리겠지만 나 쟤가 좀 좋아. 정말 웃겨. 유머 감각이 당신이랑 비슷해. 좀 불편한 주제일 수 있지만 감정을 투명하게 밝혀야 배우자에게 서로 더 개방적으로 될 수 있다. 터부 시대는 다른 주제들도 더 편안하게 상냥하고 예의 있게 이야기하게 된다. 9. 당신이 그런 느낌을 받아선 안 돼. 어느 상황에서든 배우자에게 특정한 느낌을 받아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은 상대를 하찮게 여기고 무시하는 일이다. 느낌에 옳고 그름은 없다. 느낌은 느낌일 뿐이다. 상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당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무시하기보다 상대의 경험에 호기심을 가져라. 10. 나 기다리지 말고 먼저 자. 이 말은 별로 해가 될 것이 없어 보이지만 동시에 잠자리에 들지 않는 것이 습관이 되면 부부 사이를 해칠 수 있다. 같이 잠자리에 드는 것을 서로와의 연결을 강하게 해주는 것으로 보아야 한다. 섹스를 하든 말든 이건 강력한 형태의 육체적 친밀감이다. 따로 잠자리에 들어도 괜찮다고 하면 혼자 포르노를 본다거나 친구나 직장 동료들과 치근덕거리는 메시지를 주고받는 등 친밀감을 파괴하는 행동이 가능해진다.